전달했으니 전 그만.
우진아, 회장님한테 이런 거 보내지 말라고 해. 엄마 불편해.
네. 회장님 만나셨다는 얘기 들었어요. 유 회장 죽은 이유까지 다 말씀하셨다면서요.
널 데리고 있는 사람인데 서로 숨기는 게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. 김 회장이라는 분 믿을 수 있는 사람 맞지?
앞으로 겪어봐야죠. 지금 우리 가족 외에 아무도 안 믿어요. 김 회장님도 최 변호사도 지금 한 배를 탔지만 언젠간 내 등에 칼을 꽂을 수 있는 사람들이고요. 근데 왠지 느낌이 좋아요. 요즘 꿈에 아빠가 자주 보이거든요.
결정했어? 어느 쪽이야? 이젠 답을 줘야 될 것 같은데.
꼭 이렇게까지 해야겠니?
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무대 위에서 내 곡 연주해주는 게 내 꿈이었거든. 너도 좋잖아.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유지호 지키는 일인데.
일단 만나서 얘기해. 알았어, 내가 그쪽으로 갈게.
남자친구한테 그만 만나자는 말 했어?
오빠까지 왜 그래?
오빠가 말했지. 그 녀석하고는 안 된다고. 당장 헤어져. 안 그러면 내가 그 자식 찾아갈 거야.
오빠, 그 사람 지금 많이 힘들어. 오빠라도 그 사람 좀 예뻐해주면 안 돼?
다미야,
내가 가족 외 처음으로 사랑한 사람이야. 그 사람 때문에 지금 많이 행복해. 아빠 돌아가시고 나서 이렇게 행복한 적 없었는데 왜 말리는 거야, 왜?
널 위해서 그런 거잖아. 너 상처받을까 봐.
상처 받는다 해도 그 사람 포기 안 할래. 오빤 언제나 내 편이었잖아. 내가 그 사람 좋다는데, 내가 행복하다는데 왜 이렇게 날 속상하게 해? 오빠, 부탁이야. 내가 잘할게. 오빠 걱정하는 일 없게 예쁘게 잘 만날게. 그러니까 제발 헤어지란 말만 하지 마. 어?
지금 회사가 어떤 상황인데 이따위 계획서나 만들고 있단 말이야? 보성악기 본부장으로 들어와서 대체 네가 한 일이 뭐야? 회사가 문을 닫을지도 모르는데 한가하게 목재나 보러 다니고 그러고도 본부장 자격이 있어?
세린악기에서 명화 피아노를 만든다고는 하지만 그 실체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. 주가 조작을 위해 거짓 정보를 흘린 걸 수도 있고요.
만일 사실이라면 어쩔 건데. 명화 피아노의 특허를 뺏기는 날엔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아버지가 죽어서도 통곡할 일이야. 널 그렇게 애지중지했는데 아버지한테 실망감을 안겨줘야 되겠니?
저도 지금 최선을 다해 명화 피아노 제작에 집중하고 있어요. 회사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책임 충고를 다하기엔 일러요. 왜 어머니께서 하셔야 될 일을 저한테 떠넘기시는 거죠?
지금 네가 처한 상황을 모르고 있나 본데 작곡대회에서 표절한 사실이 만천하에 알려지면 넌 영원히 음악계를 떠나야 돼.
제가 표절하지 않았다는 거 어머니가 더 잘 아시잖아요.
과연 진실이 그렇게 중요할까? 네가 목숨처럼 생각하는 음악을 평생 못하게 된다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니야? 표절을 입증할 만한 증거는 충분하니까.
저한테 뭘 원하시는 건데요?
네 표절건을 내가 막아주는 대신 명화 피아노 제작을 네가 책임져.
뭐라고요?
내일 긴급이사회가 열릴 거야. 내 경영권 박탈에 대한 표결이 이루어지기 전에 회의를 중지시켜. 그리고 명화 피아노 제작에 대한 모든 책임을 네가 지겠다고 해.
못합니다. 그런 무모한 약속 전 할 수 없어요.
그럼 표절건을 터뜨려도 된다는 얘기니? 다시 피아노를 칠 수 없어도 상관없다면 네 마음대로 해.
왜 저한테 이렇게까지 하시는 건데요?
널 믿으니까. 넌 명화 피아노를 만들 능력이 있어. 그 기회를 주겠다는데 나쁜 거래는 아니잖아? 회사 오너로서 능력을 보여줘봐.
표절만으로는 부족했나요?